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해바라기의 사랑의 시라는 곡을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인데요. 네, 잘 알려지지는 않은 곡이기도 해요. 노래는 예쁩니다. 가운데 자리에서 솔이고요. 전주 구간 페이지예요. F샵이 있어서 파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검은 건반입니다. 연두색으로 표시를 했어요. 가운데 자리에서 해볼게요. 네 박자씩 들어갑니다. 한마디에 사분의 사 박자 표죠. 이 번으로 솔이고요. 솔, 레, 솔, 도로 반박자씩이에요. 네, 그런데 화음으로 되어 있어서 밑솔도를 한 번에 눌러요. 네, 페달을 살짝 눌러주시면은 연결이 돼요. 네, 그 다음 솔, 레, 솔, 레고요. 붙이고 도. 네, 그런데 파레로 되어 있으니까 파의 샵과 그리고 아까 누른 밑솔도를 한 번 더 누릅니다. 살짝 여유 있게 가셔도 돼요. 네, 이렇게 두 마디를 한 번 더 반복해서 오른쪽에는 계 이름이 없죠. 한 번 더 치시면 돼요. 하나, 둘. 네, 살짝 여기서는 페달을 밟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두 마디를 두 번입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위의 자리로 올라가죠. 네, 조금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 솔, 레인데요. 한 박자 반, 한 박자 반입니다. 솔을 꾸며서 들어가요. 네, 삼 번으로 솔을 눌렀습니다. 그래서 라로 꾸몄어요. 솔, 레. 이번에는 솔, 시로 들어갑니다. 네, 박자는 같아요. 한 박자 반, 한 박자 반이고 마지막은 한 박자예요. 네, 그대로 F샵은 이 번으로 파, 그 다음 파인데요. 파솔을 꾸몄죠. 파, 파솔, 파 이렇게 해서 두 박입니다. 하나 반, 미. 이번에는 파를 사 번으로 그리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으로 레, 도, 시, 도 붙이고 레. 네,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해요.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을 했죠. 두 번 하고 마지막 마디로 이렇게 건너가면 되겠습니다. 왼손을 해볼게요. 왼손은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은 반박자씩 진행을 하고요. 리듬치기를 그려놨습니다. 반반 반, 반 하고 붙였죠. 네, 여기는 한 번에 누르시면 됩니다. 한 번에 누르는 곳은 표시가 없고요. 반박자씩 진행하는 리듬치기가 있는 곳은 네, 그것에 맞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붙임줄이 있어서 이렇게 당김음처럼 살짝 반박자가 먼저 들어가서 코드를 왼손도 누를 거예요. 네, 여기도 여기에서 그 다음 여기에서 누를 거예요. 오른손과 같이 해볼게요. 왼손은 솔시레인데요. 솔시레만 누르셔도 돼요. 네, 펼쳐서 눌러봤습니다. 솔레솔로. 미솔도에서 네, 이렇게 도솔도로 눌렀습니다. 아니면 솔시레 도미솔로 진행하셔도 돼요. 한 번 더 첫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네, 그 다음은 솔레솔 레죠. 레에서 레파라와 같이 눌렀습니다. 도는 네, 이렇게 해서 도미솔로 내려왔어요. D코드 레파라 도미솔로 당김음 리듬이 있어서 반박자 앞에서 눌렀습니다. 여기에서 눌렀고 또 여기에서 눌렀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오른손과 같이 솔레솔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마디입니다. 두 마디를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마디를 한 번 더 반복하시면 돼요. 첫째, 둘째 마디와 셋째, 넷째 마디는 같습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네, 이번에 반주는 좀 바꿨는데요. 도솔, 도, 레로 되어 있어서 펼쳐서 돌려요. 네, 이렇게 해서 일, 오, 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있는 음을 돌렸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기타 소리에서 나오는 소리를 조금 따봤습니다. G코드는 솔레솔 돌려서 라로. 네, 그런데 솔레솔 세 번째 있는 음 시를 누를 때도 있어요. 디 세븐은 레파라도로 그냥 세븐 코드를 펼쳤습니다. 네, 여기도 똑같이 여기서처럼 네, 조금 빠르게 흘러갑니다. 여기는 네, 조금 바꿔봤죠. 솔레 올라가서 나인 그리고 여덟 번째 있는 음을 눌렀습니다. 조금씩 바꿔서 다르게 진행하셔도 돼요. 네, 아랫줄 양손을 해볼게요. 아랫줄 양손 해볼게요. 오른손은 솔라로 삼 번 시작했고요. 왼손은 도솔 도레로 돌렸습니다. 레에서 솔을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네, 똑같은 방법으로 G코드 잡아서 돌리는데요. 솔, 시로 꾸며줘요. 네, 그 다음 세 번째 마디는 그냥 세븐 코드를 펼치면 되겠습니다. 도에서 파솔파가 들어가죠. 사 번으로 파샵이고요. 그 다음 레, 도, 시, 도 붙이고 레인데요. 솔레, 솔라로 돌려요. 네, 한 번 더 반복해서 네 마디를 연주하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원래는 두 번 그려 있는 건데 제가 한 페이지에 그리려고 도돌이표를 사용한 거니까 꼭 두 번 연주하셔야 돼요. 네, 여기서부터 쭉 이어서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은 레, 도, 시, 도시죠. 왼손이 마지막이니까 솔, 레, 라, 솔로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바꿔봤습니다. 네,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네, 그냥 똑같이 이렇게 솔라로 돌리셔도 돼요. 네, 편한 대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 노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노래 시작해 볼게요. 가운데 레 일 번입니다. 반박자씩 들어가요. 네, 살짝 붙이고 레, 미, 솔은 일, 이, 삼 번으로 눌렀습니다. 네, 살짝 벌려졌죠. 그 다음 라, 시 붙이고 또 시를 붙였습니다. 한 번 더 연결해 볼게요. 네, 그리고 시가 다섯 번이 있죠. 솔, 네, F샵은 검은 건반을 눌렀습니다. 이 절에서는 네, 시, 시로 한 박자씩 누르시면 돼요. 네, 이렇게 가사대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솔은 한 박자 반, 네, 손 떼고 레, 미, 솔, 시입니다. 네, 일, 이, 삼 번, 오 번으로 레, 미, 솔, 시. 네, 여기는 라죠. 레, 미, 솔, 라. 네, 그 다음 올라가서 도, 시, 라, 솔을 한 박자씩 시, 그리고 도, 시. 네, 하나, 둘, 셋. 네, 세 번째 박자에서 반 박자 붙여져 있죠. 라는 네 박자씩 두 마디니까 여덟 박이 되네요. 네, 똑같이 앞에서처럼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네, 쭉 이어서 눌러볼게요.
여기는 시, 시로 되어 있죠. 아까는 네 개 있었는데 두 번째 줄처럼 부르는 거예요. 시라, 솔. 네, 뒤에 리듬이 살짝 바뀌었네요. 시, 시, 시라 붙이고 솔, 파, 미 이렇게 뒤에 페이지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왼손 해볼게요. 첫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G코드 솔, 레, 솔, 시로 네, 이렇게 시를 눌렀습니다. 네, 앞에서는 솔, 레, 솔, 라로 했었는데요. 네, 솔, 레, 솔, 시로 위로 돌리면 오른손과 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그 다음 G major seven 솔, 시, 레, 파, 샵입니다. B코드는 시, 레, 샵, 파, 샵, 시로 네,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것을 반박자씩 진행하시면 돼요. 양손 해보겠습니다. 양손 첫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네, 가운데 레로 들어가고요. 왼손은 솔, 레, 솔, 시로 돌렸는데 오른손이 반박자니까 같이 누르시면 돼요. 네, 그 다음 라, 시에서 솔, 시, 레, 파, 샵입니다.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B코드 시, 레, 파, 시고요. 레, 파가 검은 건반이에요. 네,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왼손 코드 두 개 있죠. 미, 시, 미, 도, 솔, 도, 솔부터 눌러볼게요. 마지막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솔, 레, 솔, 시, 그 다음 A 마이너, 라, 미, 라, 도로 돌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째 줄 해봤고요. 두 번째 줄 해볼게요. 디 세븐 레파라도로 펼치고요. 도시라솔은 한 박자씩입니다. 네, 시와 솔, 레, 솔, 라 이번엔 라로 돌렸어요. 디 세븐 레파라도와 라. 네, 왼손 돌리는 계이름은 오른손과 어울리는 계이름으로 선택했습니다. 나머지 세 마디를 이어볼게요. 네, 첫 번째 줄과 비슷하게 흐르죠. 쭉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마지막이 조금 바뀌는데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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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하고 붙였죠. 네, 여기 감싸고와 비슷하게 흘러가서 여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삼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앞에 전마디랑 연결해서 해볼게요. 하고 솔에서 붙입니다. 네, 일 번으로 손 띄어서 레, 미, 솔, 시예요. 붙이고 두 박, 라로 붙여서 두 박입니다. 올라가서 레, 도, 시, 라 붙이고 솔 다시 눌러볼게요. 네, 아랫줄을 해볼게요. 삼 번으로 그대로 쉬고요. 하나, 둘, 셋, 넷. 네, 네 번째 박자 뒤에 반박으로 들어갔죠. 하나, 둘, 셋, 넷. 도로 한 박씩 도, 시, 라, 솔 붙이고 돌려서 삼 번으로 미, 레 올라가서 네 번째 네, 시, 랄, 라로 눌렀습니다. 네, 뒤에서 똑같이 연결이 되죠. 네, 요렇게 시작을 할 거예요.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앞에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네, 반박자씩 미시미, 도솔도, 네, 여기도 열 번째 음으로 돌렸죠. 시로 눌렀습니다. 여기도 라미, 라, 도, 세븐 코드 레파라도를 이렇게 눌렀고요. 아홉 번째 있는 음으로 돌릴 때도 있어요. 네, 여기를 이렇게 돌렸는데 소리가 좀 안 어울려서 살짝 바꿔본 거예요. 네, 양손으로 진행해 볼게요. 이 페이지 마지막 마디와 연결을 해볼게요. B코드로 시, 레 샵, 파 샵, 시고요. 오른손은 가운데 시로 오 번이었습니다. 솔을 살짝 붙여서 들어왔습니다. 네, 왼손 닫히고 파, 검건반, 미, 도솔도로 이렇게 눌렀습니다. 첫 번째 마디를 해봤어요. 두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솔, 레, 솔, 시로 돌리고 오른손은 레, 미, 솔, 시입니다. 네, 그 다음 라, 미, 라, 도로 돌리고요. 오른손은 레, 미, 솔, 라예요. 마지막 두 마디를 해볼게요. 왼손 디 세븐 코드 레파라도 오른손을 레에서 내려갑니다. 하나, 도, 시, 라, 솔 왼손 눌러주고요. 솔이 먼저 들어갔죠. 다시 해볼게요. 솔, 레, 솔, 라로 돌렸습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네, 그대로 누르는데요. 왼손 똑같죠? 네, 이게 어울릴 때도 있고 요 음이 시로 어울릴 때도 있어서 살짝 바꿔봤습니다. 두 마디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네, 아랫줄 두 번째 마디는 지 세븐 코드죠. 솔, 시, 레, 파로 눌렀어요. 네, 그 다음 F 코드인데요. 파, 도, 파, 솔로 네, 나인 코드를 돌렸어요. 도에서 눌러볼게요. 솔 살짝 붙이고 왼손 도솔 도레로 눌렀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F 코드와 C 코드예요. 돌려서 미 그리고 레를 G 코드와 마지막에 시랄 라와 디 세븐 네, 레파라도를 두 번 이렇게 해서 삼 페이지였습니다. 사 페이지로 가볼게요. 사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도돌이표와 일, 이 기호가 나오는데요. 네, 첫 번째는 여기까지 일, 이, 삼, 사 페이지고요. 일 페이지 둘째 줄로 가서 두 번째 할 때는 일을 건너서 이로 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디와 두 번째 마디를 하고 삼 페이지 둘째 줄로 가요. 네, 그래서 사 페이지 첫째 줄 여기까지 하고 코다에서 오 페이지로 건너가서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기호를 잘 보고 하시면 돼요. 오 페이지의 연주 순서는 적어놨습니다. 오른손을 시작해 볼게요. 가운데 시 일 번으로 두 박과 한 박자 반을 붙여서 눌러요. 둘, 셋, 넷, 도, 레는 네 박입니다. 네, 세 번째 마디는 파가 제자리 표죠. 흰 건반으로 진행하고 오 번으로 눌러요. 네, 도를 붙였고요. 도시도시 그대로 붙여서 누르고 네, 그 다음은 손 띄어서 같은 음이니까 사 번으로 바꿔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라솔 라솔. 네, 그래서 솔을 살짝 반박을 붙여요. 그리고 레솔 도. 네, 전주 구간에 있었던 첫째 줄입니다. 그대로 하시면 돼요. 붙이고 네, 그 다음은 솔레솔 레도였죠. 네, 여기도 솔레솔도 첫 번째 마디랑 같습니다. 여기도 두 번째 마디랑 같죠. 네, 그리고 일 페이지 두 번째 줄로 돌아가서 시작해요. 네, 두 번째 줄은 도돌이표가 있었으니까 꼭 두 번 하고 끝에 마디로 연결해서 가시면 돼요.
일 페이지 두 번째 줄로 가고 다시 또 오는데요. 이, 삼, 사 페이지 왔을 때 두 번째는 이렇게 해서 네, 여기에서 이쪽으로 건너갑니다. 그래서 달세뉴 표시를 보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는데 삼 페이지 둘째 줄로 돌아가요. 네, 연주 순서 오 페이지에서 알려드릴게요. 양손 해보겠습니다. 첫째 줄 첫 번째 마디 해볼게요. 가운데 시였죠? 왼손은 솔레 솔 라로 돌릴게요. 그리고 레와 솔 시 레 파를 지 세븐 코드로, 네, 그 다음 F 코드 파도 파솔이고요. 파는 제자리입니다. C 코드 세 번째 마디예요. 네 번째 마디네요. 도를 붙이고 도솔 도레 도시 도시 하고 G 코드 솔레 솔라. 네, 손 띄어서 사 번으로 네, 시라시라 눌렀죠. 그리고 왼손 디 세븐 마지막 마디 하고 있습니다. 왼손 레파라도 라솔 라솔하고 여기 살짝 머물렀죠. 왼손을 네, 붙여진 데에서 왼손만 들어가요. 그리고 도솔도로 들어갑니다. 연결해서 다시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해볼게요. 솔레솔 D코드 레파라 도메솔 이렇게 들어갔죠. 네, 이렇게 해서 두 마디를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연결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일 페이지 둘째 줄로 돌아가요. 연주 순서 오 페이지에서 알려드릴게요. 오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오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일, 이, 삼, 사 페이지 도돌이표까지예요. 도돌이표에서 일 페이지 두 번째 줄로 가서 네, 두 번째 줄에 도돌이표가 있는데요. 두 번 하고 진행하시면 돼요. 이, 삼, 사 페이지 일을 건너서 이로 가는 달세뉴 표시가 있었죠. 그래서 두 번째 줄 첫째 마디와 마지막 마디를 하고 삼 페이지 둘째 줄로 갑니다. 삼 페이지 둘째 줄에서 사 페이지 첫째 줄 코다까지 가고 코다에서 건너서 나머지 오 페이지를 하시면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오른손을 시작해 볼게요. 오 페이지는 사 페이지 첫째 줄에서 건너오죠. 네, 사 페이지 코다 전전 마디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네, 사 번으로 시라시라 붙여서 이쪽으로 옵니다. 그리고 삼 번으로 라솔라솔. 네, 다시 도시도시로 올라가죠.
네, 똑같이 반복합니다. 네, 솔을 살짝 붙였는데요. 바로 올라가서 오른손을 진행하시면 돼요. 네, 앞에서 쳤던 거죠. 일 페이지 두 번째 줄입니다. 네, 여기는 도돌이표 구간으로 계속 반복하면서 페이드 아웃 하시면 돼요. 네, 소리를 줄이면서 사라지듯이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첫째 줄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시라 시라로 해서 라가 붙여져 있어요. 왼손은 G코드였습니다. 네, 왼손 먼저 누르고 해볼게요. 네, 붙이고 그 다음 첫 번째 마디 디 세븐, 다시 C코드이고요. 네, 바로바로 연결해서 왼손 누르고 오른손 누르고 해서 여기로 옵니다. 한 번 더 반복해서 연결을 해볼게요. 하고 오른손 올라가서 누르면 돼요. 여기 네 마디는 일 페이지 두 번째 줄이랑 같으니까 쭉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해서 네, 두 번, 세 번 정도 반복해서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해바라기의 사랑의 시를 올려봤습니다. 네, 어렸을 때 기타를 치면서 즐겨 부르던 노래였는데요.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